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대림절 세 번째 주일 또 이 부 예배 이렇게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은 저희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 양을 위한 선한 목자입니다. 우리 다 함께 제목을 따라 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양을 위한 선한 목자. 아멘. 여러분, 저희가 대림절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 주에는 어둠을 밝히는 빛이신 예수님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고요. 또 지난주에는 여러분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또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고 있는 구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많은 짐승들 중에서 소도 있고 개도 있고 닭도 있잖아요. 근데 많은 짐승들 중에서 굳이 양을, 여러분, 목자와 양에 비유하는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양이라는 짐승은 목자가 없이는, 목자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를 뭐 같다라고 표현을 하죠? 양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양 같다라고 표현하냐면 양은 그릇 행해서 가만히 내버려 두면 어떤 선택을 하냐면 자기 멋대로 가다가 그릇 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제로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이라는 표현을 다른 번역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우리는 양처럼 길을 잃어버렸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양은 어떤 짐승이냐면 그냥 내버려 두면 자기 멋대로 가다가 길을 잃어버려요. 자기 멋대로 가다가 구덩이에 빠집니다. 자기 멋대로 가다가 일행을 잃어버려요. 자기 삶의 목적을, 목표를 잃어버리는 방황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한자어로도 양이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양 한자어를 보면 양의 머리를 그 제사상에 올려놓은 모양이 양, 그 양의 한자의 그 모양이라 그래요. 근데 그 양양 한자를 그 설명해 놓은 그 한자어 사전을 보면 세 가지 뜻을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속과의 동물이라는 거예요. 양은 소과에 속한 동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상서롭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은 좋은 짐승이고 뭐 좋은 일이 일어날 징조, 상서로운 짐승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어떤 의미가 기록이 되어 있냐면 배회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양은 어떤 짐승이에요? 방황하고 배회하는, 그냥 내버려두면 방황하고 배회하는, 목자가 없으면 이리저리 방황하며 길을 잃어버리는 그런 짐승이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한자 성어에도 보면, 사자 성어들에 보면 이 양이 길을 잃어버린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망양지탄이라는 한자 성어가 있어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갈림길이 많아서 잃어버린 양을 찾아버릴 수 없어서, 찾을 수 없어서 탄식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독서망양이라는 한자 성어도 있습니다. 책을 열심히 읽다가 한눈을 잠깐 팔았더니 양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들로 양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 왜 양이 길을 잃어버리는 짐승으로 많이 표현이 되냐면 양은 원래 그런 짐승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에 대해서 비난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구덩이에 빠진 양에 관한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것에 대해서, 손 마른 자를 고치는 것에 대해서 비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의 양이 구덩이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고 해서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꺼내서 살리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때도 예수님이 어떤 양이에요? 구덩이에 빠진 양이에요. 여러분, 수많은 짐승 중에서 구덩이에 빠진 염소도 아니고 토끼도 아니고 예수님은 양이라고 비유하셨어요. 그 의미는 어떤, 왜 그런 비유를 사용하셨냐면 양이라는 짐승은 길어, 쉽게 잃어버리는 짐승이고 구덩이에 빠지는 짐승이고 그냥 내버려두면 자기 멋대로 가다가 결국에는 잘못된 길로 가는 그런 짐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양은 잠깐 한눈만 팔면 자기 멋대로 막 가버려요. 그래서 길을 잃어버립니다. 제가 이 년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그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을 설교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 짧은 동영상 하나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거 아마 보시면 기억나실 거예요. 그 구덩이에 빠진 양을 꺼내는 동영상이에요. 잠깐 보여주시죠. 네, 소리도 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Клеймо. Умничка, умничка. За обе ноги. Молодец, Вера. Умничка, <laughs> умничка. Все, операция удалась.
짧은 영상인데 여러분, 양이 어떤 짐승인지에 대해서 가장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구덩이에 빠져 있는 양을 사람들이 빼줬죠. 근데 그 양이 또 어때요? <laughs> 네. 또 자기 멋대로 가다가 폭 하더니 네, 네, 또 나오네요, 소리가. 구덩이에 또 빠졌어요. 이게 그냥 재미있는 영상인데요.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꼭 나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 같다는 생각을 하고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그랬잖아요. 고난을 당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외면하고 우상을 섬기고 죄악에 빠져서 정말로 수많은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그들이 부르짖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은 그들을 건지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고 건짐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이 양처럼 어때요? 빼주자마자 곧바로 또 자기 멋대로 가다가 구덩이에 또 빠져요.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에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에 나온 이스라엘 역사의 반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의 길을 바르게 잡아주시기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와 예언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보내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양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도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죄악 가운데 살아가다가 어떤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감격해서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나왔다가 또 그 은혜를 고백하기 무섭게 다시 세상길로 나가다가 구덩이에 빠져버리는 우리의 인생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양은 반드시 그래서 목자가 필요해요. 내 멋대로 살다가는, 내 멋대로 가다가는 여러분, 그 양은 길을 잃어버리기 쉬운 짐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 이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선한 목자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들을, 양들을 인도하는 선한 목자가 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고 하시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라는 것은 우리의 길을 앞서 가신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양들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시고 양들은 그 예수님의 음성, 목자의 음성을 따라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앞서 가신다라는 것, 양들의 앞서 예수님이 가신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양들의 길을 인도하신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그냥 각기 제갈 길로 가다가 구덩이에 빠지고 길을 잃어버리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길을 앞에서 이끌어 가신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삼십일 장에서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광야 사십 년을 지나고 이제 가나안을 들어가는 그 입구 모압 평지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모세는 그 가나안에 들어가는 걸 허락받지 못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일 세대 중에서 두 명이 딱 들어갈 수 있었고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마지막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이 앞서 가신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낯선 땅에 들어가는 것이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무섭고 두려운 일이지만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의 앞서 가신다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내 앞에서 건너갈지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보다 너희보다 먼저 건너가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뭐 하시는 거예요? 그 땅을 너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민족들을 멸하시고 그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앞서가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또 그 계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놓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삼 장의 말씀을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광야의 첫 걸음을 내딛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앞에서 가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앞에서 가시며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뒤에서 알아서 가라가 아니에요. 너희들이 가는 대로 하나님이 따라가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시는 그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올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 앞서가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여러분, 그 길이 우리의 생각과 맞지 않을 때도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그 길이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닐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 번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 때문에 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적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땅을 질러 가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블레셋 땅은 훨씬 가까워요. 그 땅을 지나가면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이 반으로 줄 정도로 훨씬 가까워요. 근데 그 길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쭉 밑쪽으로 내려가게 하셔서 홍해를 건너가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길로 하나님이 가까운 길인데 왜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땅을 지나가면서 전쟁을 경험하게 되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마음을 갖게 될까 봐 그들을 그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홍해 앞에 섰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도 이 지금 블레셋 땅을 돌아온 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만인데 홍해 앞에 섰을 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불만이 커졌겠습니까? 이건 우리 생각하고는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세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 내용을 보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일 절에 이런 원망의 글이 있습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원망이 어떤 의미예요? 그냥 애굽에 내버려 두지, 그냥 거기서 죽게 내버려 두지, 왜 우리를 여기 광야로 이끌어내와서 이 홍해 앞에서 우리를 죽게 만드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앞에는 홍해가 놓여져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우리를 쫓아오고 있는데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가 되었다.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와서 여기서 죽게 만드느냐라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간다라고 우리가 말하지만 여러분, 그 길을 따라가면서 우리의 삶은 어때요? <laughs> 원망하고 불평하고 내 생각과 맞지 않을 때는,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닐 때는 여러분, 우리는 수없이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망하며 때로는 그 길을 벗어나서 내 멋대로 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은 이미 너희에 대한 모든 계획을 다 갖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너희 앞에 홍해가 놓여져 있다 그래도, 너희 앞에 애굽의 군대가 쫓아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이미 너희의 길들을 예비하셨고 앞서가시며 준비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을 오늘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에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 계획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이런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 생각과 같지 않다고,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고, 내가 바라던 그림이 아니라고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거기서 넘어지고 쓰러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건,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앞서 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앞서 가시면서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하시고 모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최종 목적지에 인도하시기까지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 가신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서가시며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끝까지 들으며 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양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앞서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것이 양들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사 절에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목자가 되셔서 앞서가시면 양들은 뭐만 하면 돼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따라가면 돼요. 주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 여러분 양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없으리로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시를 보면서 어떤 분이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했대요. 다윗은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다고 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한 게 많지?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뭐 이것은 다윗의 시고 나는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목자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너무 부족한 게 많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때 그 얘기를 듣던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 다윗은 정말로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았잖아. 근데 너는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목자로 인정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산 적이 있었냐라고 묻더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것, 예수님이 우리의 선하신 목자가 된다라는 건 뭘 의미해요? 주님의 음성을 알므로 그 음성을 따라가는 삶을 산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 음성을 따라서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와 풍성한 생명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를 통하여 구원받고 나를 통하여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음성을 따라갈 때에 우리의 삶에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고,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삶을 살 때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양은 목자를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살 수 있는 짐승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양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지금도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길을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라는 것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라는 거예요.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왜 선한 목자냐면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삯꾼은 목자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많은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삯꾼 목자가 되지 말고 선한 목자가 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삯꾼은 애초에 뭐가 아니에요? 목자가 아니에요. 삯꾼은 애초에 양들을 인도하는 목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양들을 인도하는 선한 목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오직 양의 문이 되셔서 그를 따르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라고 성경에 기록할 때는 원어 성경에는 ὁ καλός ὁ ποιμεν이에요. 이게 καλός는 선하다라는 뜻이고 ποιμεν은 목자라는 뜻인데요. 앞에 ὁ라는 정관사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건 뭘 의미하냐면 유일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존재도 선한 목자가 될 수 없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삯꾼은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도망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선한 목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양과 목자의 관계를 보면 그런 사실들을 너무 잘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목자가 양을 지키는데 늑대가 왔습니다. 그럼 어떤 목자가 양을 지키려고 자신의 목숨을 내던질 수 있는 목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양을 지킨 목자예요. 근데 여러분, 늑대들이 열 마리 쳐들어왔어요. 그 양을 지키려고 늑대와 싸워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어떤 목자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자가 뭐 늑대와 싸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릴 수 있는 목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 유대인의 율법, 그 탈무드를 설명해 놓은 미슈나에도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그 삯꾼, 삯을 받고 일하는 목자의 의무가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늑대가 한 마리 쳐들어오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 늑대나 맹수를 쫓아내래요. 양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두 마리 이상 이 늑대나 맹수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냐면 도망가라고 되어 있어요. <laughs> 거기에 보면 탈무드를 해석해 놓은, 율법을 해석해 놓은 그 미시나라는 책에 보면 두 마리 이상의 맹수가 쳐들어오면 목자는 도망해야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예요? 어느 목자가 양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릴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집에서 키우는 양을 지키려고 목, 목자가 늑대와 싸우다가 죽었다라고 여러분 신문기사에 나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 참 선한 목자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으신가요? 그럼 그렇게 생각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뭐라고 생각하죠? 미련하다, 도망가지, 살지, 양 지키다가 자기 목숨을, 생명을 거기다 걸어? 얼마나 미련한가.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사람들이 했던 얘기가 뭐예요? 미련하다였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사람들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미련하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구원자라는 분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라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분이 세상에 내려와서 십자가에서 그냥 죽어? 저거 얼마나 미련한 일인가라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며 미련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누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을 위해서 그 생명을 내어준다라는 그런 생각을 누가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스스로도 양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그런 목자가 아무도 없는데, 사람을 위해서, 죄인인 우리, 우리를 위해서 세상에 오셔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실 예수님, 그런 구원자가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유일한 선한 목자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는 너무 약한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죄된 존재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의인을 위해서, 선한 사람을 위해서 혹 자기 목숨을 버릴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죄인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만한 그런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선한 목자가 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목자는 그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분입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선한 목자를 이 땅에 선한 목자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그 생명을 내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하는 예수님만이 유일한 선한 목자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는 자기의 양을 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실제로 이스라엘에서는 양을 치는 목자들은 아무리 많은 양이 있어도 자신의 양을 알아본다 그래요. 근데 알아보는 그 다 똑같이 생긴 양들을 구별하고 알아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 모든 양들은 다 흠이 있대요. 그 양들만이 가진 어떤 그 흠이나 결점들이 있다 그래요. 어떤 양은 눈이 살짝 찌그러졌고, 어떤 양은 코가 삐뚤어졌고, 어떤 양은 귀가 뜯겼고, 어떤 양은 털 색깔이 누리끼리하고, 양들은 각자의 흠이 다 있대요. 흠이 없는 양이 하나도 없다 그래요. 그래서 주인들이 양을 알아보는 가장 중요한 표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양들이 가진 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흠이라는 것은, 결점이라는 것은 창피하고 숨겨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목자는 그것 때문에 양들을 알아보고 그 목자는 양들의 소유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름답기 때문에 선한 존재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흠이 있고 연약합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러분, 흠이 있고 죄가 있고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런 자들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선한 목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주님의 양된 우리는 오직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을 향하여 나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선한 목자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 죄 가운데, 하나님 정말로 세상의 사망 가운데 살아가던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작고 연약하고 하나님 죄악 가운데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지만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말씀하여 주셔서 그 주님의 음성을 따라 우리로 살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양된 우리가 정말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 이 험한 세상에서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